약속한 좌표에 도착했는데 연락이 없습니다. 뫼비우스함이 도착하지 않은 듯합니다.
이상하군. 늦을 녀석들이 아닌데.
대장님, 자치령 함대입니다. 맹스크의 기함도 있고요.
하느님 맙소사.
저쪽 보호막은 꺼져 있습니다. 이거 불안한데요?
맷, 기함 옆에 갖다 대고 통로 연결해.
사령관님, 이건 바보 같은 행동입니다.
혁명 좋아했지 않느냐, 애송아. 지금이 기회다.
뒤로 돌아, 아크튜러스. 이때를 기다려왔다.
우리 아버진 여기에 없소, 사령관. 나는 발레리안 맹스크, 메비우스 재단의 주인이지. 재단을 통해 당신을 움직였고.
내가 왜 널 살려줘야 하는지 말해봐.
난 당신이 간절히 원하는 걸 줄 수 있으니까. 사라 케리건을 구할 기회를. 당신이 모으던 그 유물, 실은 젤나가의 것이야. 그 유물이 있으면 케리건을 칼날 여왕으로 변화시킨 감염 과정을 되돌릴 장치를 만들 수 있지. 당신은 케리건과 가까운 사이였고 지금까지 살아남았어. 케리건의 수법을 잘 알고 있지. 그리고 무엇보다 케리건을 되찾을 수 있다면 무슨 짓이든 할 사람이고.
대장님, 진심으로 발레리안과 거래할 생각은 아니시겠죠?
왜? 내가 보기엔 끝내주는 거래인데 케리건을 사람으로 되돌려서 머리에 총알을 한 방 먹이면 과거는 깨끗이 정리하고 지갑은 두둑해지겠지.
멋대로 넘겨짚지 마, 타이커스.
차행성을 공격한다니 그건 자살 행위입니다. 애인을 되찾으려고 대원들을 사지로 내몰 셈입니까?
이건 우리만 걸린 일이 아니야, 맷. 개인적인 문제도 아니고. 이건 우리에게 찾아온 단 한 번의 기회야. 난 이 기회를 잡겠어.
그럼 어느 쪽인가, 지미? 케리건을 되찾는 거야? 아니면 끝장내는 거야?
이건 내가 결정할 문제야. 너희 둘 다 준비할 게 많지 않아? 어서 시작해.
안녕하십니까. UNN의 케이트 로겔입니다. 자치령의 군사 전문가들이 혼란과 안도를 동시에 느끼고 있습니다. 변경에서는 공격이 계속되고 있지만 자치령 중심부를 향한 저그의 공세는 완화되었다는 소식입니다.
네, 정말 기쁜 소식이군요. 우리 장병들이 정말 잘 싸워줬습니다.
네, 그렇죠. 한편으로는 저그가 자신들이 노리던 무언가를 손에 넣었거나 아니면 포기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어느 쪽인지는 영영 알 수 없겠죠.
네, 가장 빠른 뉴스 UNN이었습니다.
잘 찾아오셨습니다.
이 유물이 케리건을 풀어줄 열쇠라는 거군. 정말 기막힌 우연이. 타이커스가 난데없이 찾아와서는 돈벌이라며 이 유물을 모으게 했으니
통계적으로 말입니다, 대장님. 그게 우연일 확률은 희박하죠. 어쨌든 이 유물에 현재 우리 과학의 한계를 뛰어넘는 힘이 있는 건 확실합니다. 칼날 여왕을 막을 만한 게 만약 있다면 바로 이게 아닐까요?
이번 고대 외계인 유물건은 내 머리로는 도무지 이해가 안 되네. 난 그저 이 유물로 그녀를 되찾기만을 바랄 뿐.
그래서 뭐가 문제죠, 스완?
뭐가 문제냐고? 자네가 지금 손잡은 사람이 누군 줄 알아? 맹스크야. 여기 있는 대원들 모두 친구, 가족을 맹스크에게 잃은 사람들이라고. 이제 우리 맹스크의 계략에 걸린 거야. 모르겠어?
그런 얘기는 꺼내지도 마세요. 전 무조건 할 겁니다.
대장님, 부세팔루스에서 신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발레리안 왕자가 통신 대기 중입니다.
정말 이래도 되겠나? 맹스크가 자네를 노리고 있다고. 분명히 생각지도 못한 방법으로 자네를 칠 거야.
맹스크는 내가 알아서 해, 타이커스.
그래도 조심하라고, 친구. 걱정돼서 하는 말이야.
내가 알아서 한다고 했잖아. 끼기 싫으면 어서 네 몫이나 챙겨서 떠나버려.
대장님, 이 동맹은 뭔가 잘못됐습니다. 누가 봐도 함정입니다.
맷, 나도 다 생각이 있네. 날 믿고 따라오게.
맹스크와의 싸움에 이제야 조금씩 희망이 보이고 있습니다. 칼날 여왕을 쫓다간 이 모든 게 수포로 돌아갑니다.
이건 맹스크보다 더 중요한 일이야. 차행성에서 잘만 하면 수십억 명을 구할 수 있다고. 수십억 명. 맹스크는 나중에 처리해도 늦지 않아.
전 동의할 수 없습니다.
자넨 내 명령을 따르겠다고 했어. 이제 와서 마음이 바뀌었다면 당장 내 함선에서 꺼져.
대장님.
아, 레이너 사령관. 차 행성 원정에 대해 이야기를 좀 나눠야.
지금 이게 얼마나 위험한 장난인지 아나? 왜 이런 일을 벌이는 거지?
지금은 이런 얘기를 할 때가. 왜 아버지가 당신을 죽이고 싶어 하는지 알겠군.
질문에 대답해.
모두 내가 아버지처럼 훌륭한 황제가 될 수 있을까 궁금해하지. 하지만 난 그걸로는 만족 못해. 더 나은 황제, 더 나은 인물이 될 거란 걸 증명할 거요.
별로 어려운 일 같지 않은데.
인류 역사상 최악의 학살자를 잡아 사람으로 돌려놓는다면 그것도 악명 높은 짐 레이너와 손을 잡고 말이오. 충분한 증거가 되지 않겠어?
난 네 계획을 위한 한낱 도구란 말이군.
당신이 원하는 걸 얻을 텐데 문제 있어?
없는 것 같군.